오빠, 나 신경 쓰지 말고 친구들하고 놀아. 내 첫사랑? 아, 뭘 그런 걸 물어봐. 당근 오빠지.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어. 나는 다 괜찮아. 오빠, 나 아라요 요거트 먹고 싶어. 안녕하세요. 아프니깐티비 비제이 전이브의 개인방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짝짝짝 짝짝짝 환영합니다. 뿌잉뿌잉. <laughs> 자, 오늘도 사연을 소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언니. 고등학생인가 봐요. 그쵸? 전 요즘 모전여전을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체험하냐고요? 그건 바로 엄마랑 저랑 동시에 살이 찌고 있기 때문이죠. 아빠랑 동생이 매일 코끼리 모녀라고 놀리는데요. 어머! 왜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저는 극단의 처방을 내렸습니다. 식단을 조절하기로요. 아침은 굶고 점심은 조금 먹고 저녁은 고구마로 연명하는데도 이놈의 살은 아, 빠질 생각을 안 해요. 이렇게 조금 먹고 산 지 벌써 일주일 넘었는데 왜 이 살들은 꿈쩍도 안 하는 걸까요? 왜? 왜? 날씬한 언니, 엄마와 저를 위해서 제발 살 빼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저도 세일러 문지님처럼 다이어트 엄청 신경 쓰고 살고 있거든요. 그래도 사실 이 매일 식사 대용으로 챙겨 먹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아라요 요거트 파우더입니다. 이게 제 건강 다이어트 비결인데요. 세일러 문지님도 아라요 요거트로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무리 바쁘고 다이어트가 시급하더라도 끼니는 거르지 마세요. 여러분의 체력은 아라요 요거트 파우더가 책임집니다. 왜 다이어트 하다 보면 꼭 생기는 거 있죠? 말 못할 고민 바로 변비입니다. 여러분이 요거트 드시는 이유가 바로 장 건강을 위해서잖아요. 이 아라요 요거트 파우더와 함께라면 변비 걱정 없이 시원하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습니다. 어머! 내 마음의 방귀님 별 백 개나 주셨네요. 대리 감사합니다. 뿅뿅. 자, 두 번째 사연은 어떤 사연일지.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장그래그래입니다. 어머, 혹시 임시완 씨 아니에요? 제 아이디 보시면 떠오르는 드라마가 있으실 겁니다. 미생입니다. 별 보고 출근, 별 보고 퇴근, 하루하루가 전쟁입니다. 어, 어떡해. 대한민국 직장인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
음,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선 밥을 잘 먹어야 할 텐데요. 글쎄 시간이 없어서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업무 시간 내내 뱃속에선 밥 달라고 꼬르륵 꼬르륵 아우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꼬르륵 물 내려가는 소리는 엄청 크게 나잖아요. 어떡해. 아, 특히 요즘 호감 가는 여자 동료가 있는데요. 더 조심하셔야겠네. 그쪽 자리까지 제 꼬르륵 소리가 들리지 않을까 조마조마합니다. 제발 배도 부르고 연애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든든하게 속을 채우는 방법, 이 아라 요거트 파우더 한 잔 하시고요. 뱃속에서 전쟁 난 거 가라앉히시고 그 마음에 두고 있는 여자분께도 이 아라 요거트 파우더 한 잔 가져다 줘보세요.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요거트가 웰빙 식품으로 떠오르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트는 대부분 떠먹는 제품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고정관념을 확 깨트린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아라요 요거트 파우더입니다. 먼저 유해균 생성을 억제하고 유익한 균을 만들어주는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이 들어있고요. 낙농대국인 네덜란드의 저지방 우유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인 만큼 일반 당이 아닌 과일에서 추출한 결정 과당을 사용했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제품이라고 해도 맛이 없으면 안 먹게 되죠. 그런데 아라 요거트 파우더는 맛까지 잡았습니다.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플레인 맛, 새콤달콤한 딸기 맛, 달콤한 망고 맛, 그리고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는 아사이베리 맛까지 입맛껏 취향껏 골라 드실 수 있습니다. 이 파우더 타입인 만큼 원하는 대로 드실 수 있는데요. 라떼부터 스무디, 아이스크림, 소스까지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아라요 요거트 파우더와 함께 온 가족이 건강해지는 시간, 바로 지금입니다.